짜잔! 오늘의 언박싱. 이게 뭘까요? 무선 마이크예요. 무선 마이크를 마이크는 그렇게 비싸진 않은데 촥, 저도 이런 마이크는 안 사봐서. 마이크는 저희 신랑이 전문이지만 신랑 몰래 사느라 저는 제 맘대로 사봤습니다. 뭐 괜찮다는 평은 있었어요. 자, 이게 C핀용, 그러니까 갤럭시 종류에 사용 가능한 슉. 요거는 무선 마이크 이렇게 옷에다가 착 꽂아가지고 쓸 수 있는 거고, 이거는 그러니까는 블루투스처럼 밑에 꽂아가지고 쓸 수 있는 거. 이렇게 두 개 구성되어 있고요. 그 밖에는 뭐 설명서와 충전기, 충전기는 충전기겠죠? 이렇게 생긴 충전기. 요거를 충전할 때 쓰는 용도인 것 같아요. 이렇게 구성품이 이렇게 세 개입니다. 자, 언박싱은 했고요. 조금 있다가 또 제가 산 게 있는데 그걸 언박싱 할 때 이 마이크를 한번 장착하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사용 가능합니다. 한번 이따 사용해 볼게요.